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강화 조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중서부 마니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멀리 바닷가 조망이 있는 조용하고 예쁜 전원주택단지 마을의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강화도 화도면 문산리와 덕포리 경계에 위치하고 있으며 초지대교에서는 12km, 자동차로 약 15분이 소요되고 강화대교에서는 24km, 자동차로는 약 30분 정도만 오시면 오늘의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으며 주택으로 들어가는 내부도로 바로 옆이 마니산이지만 큰 도로에서 주택까지 40m가 채 떨어지지 않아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한 천혜의 지형을 자랑합니다. 단지 내 내부도로는 폭이 6m로 차량 교행이 가능한 폭입니다. 주택단지에서 자동차로 4.5km만 나가시면 후포항이 있고 후포항에서 해안 소로를 따라 석모도나 동막 등 드라이브 하시기에 좋은 해안도로도 가깝게 있습니다. 또한 마니산 화도 공영터미널이 자동차로 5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에 편리하며 농협 하나로마트, 화도초등학교, 보건지소, 파출소, 우체국 등이 자동차로 2, 3분 거리에 위치하여 생활의 편리성도 누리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마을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동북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2022년 6월 준공 예정인 철골 구조의 단층 주택입니다. 마당 한켠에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남겨놓았습니다. 텃밭과 수도가 사이엔 건축주께서 정자를 설치하여 바다를 감상하실 수 있는 공간도 공사 예정입니다. 전체 건축물의 면적은 대략 30평 정도이며 방 2개, 화장실 2개, 거실, 다락방, 주방, 보일러실 겸 세탁실의 구조입니다.
튼튼한 철물 현관을 들어가면 우측엔 키높이 신발장이 있고 삼연동 중문을 지나 거실은 전원주택의 장점을 최대한 누리실 수 있도록 벽면 모두 다른 크기의 창을 내어 개방감을 주었으며 각각의 창에서 보이는 풍경이 모두 달라 바다 조망, 산 조망 모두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거실 천정 우물의 사면 모두에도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아늑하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복도를 따라 우측이 첫 번째 방입니다. 연회색 톤의 컬러 방문으로 차분함이 느껴집니다. 창의 크기는 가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크게 내었으며 멀리 바다 조망도 가능합니다. 벽지는 방문의 컬러와 조화로운 연회색 컬러를 사용하였습니다. 첫 번째 방 바로 앞은 공용 화장실로 회색과 흰색이 멋지게 어우러진 컬러 타일을 사용하였고 환기와 습도 조절을 위해 외부 창을 내었습니다. 복도 왼쪽은 일자형 싱크대를 설치한 주방 공간이며 역시 외부 창을 내었습니다. 주방 옆 복도 끝쪽으로 외부 창이 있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양쪽 벽면에 큰 창이 있고 정면 창밖으로도 멀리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방의 전용 화장실입니다. 외부 창을 내었으며 화이트와 회색 무늬가 들어간 깔끔한 색상의 타일을 사용하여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밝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복도를 지나 거실 쪽으로 나가 거실벽 한켠에 있는 원목 계단을 따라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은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은 서비스 공간으로 천정이 사선으로 되어 있어 한쪽의 높이는 성인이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될 정도의 충분한 높이입니다. 다락방의 앞쪽 창에서도 멀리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바닥은 전기 판넬을 설치하여 겨울에도 이용이 가능하도록 하였고 다락방의 창은 양쪽으로 모두 내어 불을 켜지 않아도 어둡지 않습니다. 이제 물건 요약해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더욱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바로 전화주세요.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등록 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